Letter spacing을 줄 때 수치가 어떤 게 맞을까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보려고 코드펜에다가 좀 써봤어요. 코드펜의 주소는 잠깐만요. 자, 해당 코드펜 주소를 확인해 봐 주세요. 자, 일단 제가 포토샵에다가 포토샵에 그냥 기본 폰트 Arial 폰트를 설정을 하고 폰트 사이즈는 삼십 픽셀을 했고 하나는 letter spacing이 없이 여기에 그냥 영이고 하나는 letter spacing을 여기에서 백을 지정을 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보면 어, 당연히 영보다 letter spacing 백이 있는 게 사이사이가 훨씬 더 넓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거를 똑같이 씨에스에스를 구현을 할 때 지금까지는 제가 얘를 계속해서 그냥 이엠이라고 설명을 했어요. 천이, 천이 일 이엠이다 라고 해서 백이면 영 점 일 이엠이라고 했는데 이게 이 수치를 폰트 사이즈 대비해서 만, 어, 자, 글씨 크기가 만들어지는 이엠으로 하는 게 맞을까? 아니면 렘으로 하는 게 맞을까? 를 테스트해 보려고 씨에스에스를 간단히 짜봤습니다. 포토샵에서는 지금 이엠으로 어, 글씨 대비해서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포토샵에서 이 크기를 백 퍼센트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사이즈로 돋보기 더블 클릭해서 실제 사이즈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의 크기가, 얘의 크기가 몇 정도 나오나 볼게요. 너비가 대략 이백칠십오 정도 나와요. 선택역을 만들어 봤을 때 너비가 이백칠십오. 그러면 얘도 한번 볼게요. 지금 위에 거는 이엠으로 한 거고 아래 거는 렘으로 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에서 테스트 원은 영이고 이건 안 준 거, 그리고 밑에 거는 같은 수치인데 밑에 있는 녀석은 letter spacing을 영 점 일 em, 그리고 얘는 영 점 일 rem 해서 줬어요. 영 점 일 rem 한 게 지금 살짝 너비가 더 작습니다. 그래서 얘를 조금 더 파악을 해보려고 이제 폰트 사이즈를 지금 다 똑같이 삼십이 있어요. 이런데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나와 있는 화면이 포토샵의 화면과 누가 일치하는지를 한번 볼게요.
이 p 태그에다가 잠깐만요. 여기에다가 내용의 구분선 하나만 좀 넣을게요. 지금 제가 저거를 너비가 몇이 잡히는지 확인을 하려고 저 p 태그에다가 display inline block으로 바꿀 거거든요. 디스플레이를 display inline block으로 바꿨어요. 그러면 안에 있는 글씨만큼만 너비가 잡히겠죠? 검사를 해볼게요. 첫 번째 거 영은 포토샵하고 똑같은지 볼게요. 첫 번째 거 영 얘도 보겠습니다. 걔를 선택해서 보면 잠깐만 쉼표 빼고 쉼표 빼고 쉼표 빼고 너비를 대략 확인해 보면 백구십삼. 그러면 요소 검사했을 때 얘가 백구십삼일까를 보려고 합니다. 검사해서 백구십, 백구십오 점 일삼 거의 유사하네. 일, 이 픽셀 차이가 있네요. 뭐 그거는 무시한다 생각을 해보고 그러면 일, 이 픽셀 차이가 조금 있어요. 밑에 있는 거 보겠습니다. 이엠으로 된 거는 지금 너비가 사백이 잡히고 있습니다. 근데 포토샵에서 얘 밑에 백 em 했던 걸 너비를 보면 이백칠십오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크기가 이백칠십오입니다. 네, 이백칠십오가 잡히고 있어요. 이게 지금 양옆에 약간 퍼져 있는 것까지 계산을 하면 이게 공간을 일, 이 픽셀은 더 쓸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녀석은 우리가 했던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오. 그러면 지금 이백칠십오다 커 보이는데 뒤에 글씨 잠깐만 지우고 백이라고 숫자 되어 있는 거 이백칠십오가 나오나, 두 개 중에 누가 이백칠십오와 같, 같을까? 얘는 이백칠십구, 밑에 있는 건 이백오십오. 아, rem이 아니네요. 이엠이네. 이엠으로 하는 게 맞을 것 같네요. 근데 제가 이제 부모를 하나 만든 거는 이엠은 부모의 폰트 사이즈를 따라가게 돼 있잖아요. 아, 이게 div에 가서 폰트 사이즈를 줘볼게요. div의 폰트 사이즈를 만약에 이십을 주면 그럼 이엠으로 되어 있는 거의 폰트 사이즈가 폰트 사이즈는 일단 안 바뀌고 있고, 네. 그러면 여기에 em 단위도 아, 다행히 다행히 얘는 네, 반영이 안 되는군요. 음. 부모에서 폰트 사이즈를 줬지만 여기에서 폰트 사이즈를 다시 줬거든. 그래서 무조건 삼십에서 맞춰서 거기에 em 단위가 쓰이고 있어요. em 단위는 em 단위가 쓰여진 곳의 폰트 사이즈의 배수인데 만약에 문제는 여기에서 만약에 이걸 안 쓰면 그러면 예상하고 다르게 달라질 겁니다. 그죠? 이걸 빼버리면 부모가 만들어준 거 안에 em 단위가 될 거니까 당연히 아, 좀 미심쩍어서 확인을 해봤어요. 이엠이 맞을까? 렘이 맞을까? 일단은 보니까 이엠이 예, 맞습니다. 대신 주의할 점은 걔한테다 반드시 폰트 사이즈를 주는 게 좋다. 이 녀석한테 폰트 사이즈가 반드시 있어야 이거 대비해서 요 단위가 어, 포토샵하고 똑같이 맞춰지는 겁니다. 렘을 쓰면 안 되겠네. 렘을 쓰면 포토샵하고 다르게 자간이 나옵니다. 이엠을 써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검사해보면 이백칠십구 점 오. 예, 얘가 만약에 paragraph로 작성을 했다라고 하면 이백칠십구 점 오가 나올 것 같아요. 여기에 번지는 것까지 하면. 궁금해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